갈색 구두.
우와, 좋아, 진짜 잘한다.
다녀옵시다. 오늘은 뭘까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얘들아, 오늘은 짜잔!
어?
갈색 구두? 구두에 대한 이야기인가 봐.
잃어버린 걸까?
새로 산 거 아닐까?
어?
어떤 이야기인지 궁금하다.
그치.
응.
선생님도 궁금하다. 오, 우리 빨리 다 같이 읽어볼까?
네!
좋았어. 자, 가자.
구두?
갈색 구두. 아침이 왔어요. 깊은 숲 동물 친구들이 부지런해지는 시간이에요. 무당벌레, 작은 새, 다람쥐도 모두가 하루를 시작하느라 바빠요. 아기 늑대는 냉장고 문을 열어요. 커다란 햄 한 덩이를 꺼내요. 쓱싹쓱싹 햄을 잘라 우물우물 쩝쩝 씹어요. 늑대는 외출을 위해 거울 앞에 서요. 머리도 쓱쓱 빗고요. 샛노란 나비 넥타이도 매고 반듯하게 다려놓은 남색 양복도 입고 마지막으로 멋진 갈색 구두를. 어라? 구두 한 짝이 사라졌어요.
분명히 어제 돌아와서 신발장에 넣어두었는데.
잃어버렸나 봐.
허둥지둥 당황해서 침대 위를, 오븐 안을, 욕조 속을, 소파 밑을, 온갖 곳을 다 뒤져보아도 반들반들한 갈색 구두는 보이지 않아요. 울상이 된 늑대는 남은 구두 한 짝을 신고 한달음에 토끼네 집으로 달려가요.
토끼야, 내 구두 한 짝이 사라졌어. 혹시 봤니?
네가 아끼는 갈색 구두 말이니? 아니, 나는 못 봤어.
그래, 바로 그 구두 말이야. 대체 어디로 갔담?
다급해진 늑대는 이번엔 여우네 집으로 달려가요.
여우야, 내 구두 한 짝이 사라졌어. 혹시 봤니?
여우가 두 귀를 쫑긋하며 말해요.
어? 네가 아끼는 갈색 구두 말이니? 아니, 나는 못 봤어.
대체 어디로 갔담?
실망한 늑대는 이번엔 아기 곰 집으로 달려가요.
갈색 꼬마, 내 구두 한 짝이 사라졌어. 혹시 봤니?
갈색 곰이 엉덩방아를 쿵 찧으며 말해요.
네가 아끼는 갈색 구두 말이니? 아니, 나는 못 봤어.
응, 대체 어디로 갔담?
이번에는 굽이굽이 휘어진 길을 달리고 달려 나무 둥지에 파묻힌 올빼미네 집을 찾아요. 아직 한밤중인 올빼미는 쿨쿨 단잠을 자고 있어요.
올빼미야, 내 구두 한 짝이 사라졌어. 혹시 봤니?
올빼미는 잠이 대롱대롱 맺힌 황금색 두 눈을 끔벅이며 말해요.
으아, 네가 아끼는 갈색 구두 말이니? 아니, 나는 못 봤어.
대체 어디로 갔담?
곧 울 것 같은 얼굴이 된 아기 늑대는 터덜터덜 흙길을 되돌아와요. 집에 돌아온 늑대가 어두운 얼굴로 수프를 젓고 있던 그때
늑대야, 늑대야, 문 좀 열어봐.
문을 열자 토끼와 동물 친구들이 서 있어요.
허, 뭐야? 친구들이 다 왜 온 걸까?
늑대야, 구두는 곧 찾을 수 있을 거야. 대신 내가 가장 좋아하는 모자를 줄게.
스웨터를 짜려 했던 노란 털실, 싱그런 꽃들을 꽂으려 했던 작은 꽃병, 달콤한 잠을 불러오는 수면 안대.
아, 아기 늑대가 속상할까봐 다들 선물을 준비했나봐요. 아.
모두가 시끌벅적 달그락달그락 소리를 내며 따뜻한 저녁을 먹어요. 여전히 구두 한 짝이 어디로 갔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친구들의 다정한 선물을 받은 아기 늑대는 빙그레 미소를 지었답니다. 끝!
잘됐다. 딩동쌤, 저는 누가 가져갔는지 알 것 같은데요.
나도, 나도.
바로 바로 바로. 찍찍 생쥐.
어? 생쥐! 아, 너무 귀여운 도둑이야.
어머, 얘들아, 우리 늑대한테 알려줄까?
네, 알려줘요.
알려주면 안 돼. 다시 싸우잖아.
아, 그런가?
싸우지 않게 해주세요.
그래?
다시 한번 팝콘 튀길 사람!
저요!
아하!
친구들도 같이 하자.
좋았어. 모두 폴짝 준비!
하!
동글동글 옥수수 알이 뜨끈뜨끈 후라이팬에 와르르 놀러왔다가 아뜨뜨 너무 뜨거워 다 터져버렸어. 팝팝팝 하얀 꽃처럼 팝팝팝 팝팝팝팝 팝팝팝
팝콘 더 주세요.
그렇다면 다시 한번 만들어 볼까? 하나, 둘, 셋!
동글동글 옥수수 알이 뜨끈뜨끈 후라이팬에 와르르 놀러왔다가 아뜨뜨 너무 뜨거워 다 터져버렸어. 팝팝팝 하얀 꽃처럼 팝팝팝 팝팝팝팝 팝팝팝
하!
와우! 탱구 너무 재밌어요.
아하, 알았어. 딱 한 번만이야.
동글동글 옥수수 알이 뜨끈뜨끈 후라이팬에 와르르 놀러왔다가 아뜨뜨 너무 뜨거워 다 터져버렸어. 팝팝팝 하얀 꽃처럼 팝팝팝 팝팝팝팝 팝팝팝 팝.
예! 잘했어. 바로 이거지. 오늘도 팝팝 튀게 모두 잘했어.
잘했어.
아하!